오늘 중국 부자 포스 지린다고? 아, 오늘 그 컨셉이 아닌데. 제가 또 이제 긁지 않는 복권이거든요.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일로와 미친 새끼야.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야외에 나온 이유는 여기가 서울 강남 청담입니다. 청담동. 예. 맨날 이제 한남동에 살지만 내가 가는 곳은 국밥집 and 이제 부대찌개집 요런 데만 갔는데 에코 자댕이란 곳에서 저를 좀 변신을 시켜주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헤어랑 메이크업을 좀 하면서 오늘은 좀 존잘로, 예. 나도 어떻게 보면 긁지 않는 복권이야. 예. 그래서 한번 내가 변신을 하고 메이크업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 일단 저희 패션을 보여드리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담당 선생님이신가요? 예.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 컬러는 안 하시니까 안 하시면 되고 원하는 이미지.
예. 네. 저 섹시하고 귀엽고, 예, 남자다운 모습.
섹시하고 귀엽고
이제 구독자 이제 100만 가야 돼서 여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섹시 존잘로.
<laughs> 선생님들이 제일 기대하는 유튜버였어요.
네. 아, 제가요?
네, 그래서 오신다고 해가지고 엄청 기대했었어요.
아, 진짜요? 아, 예.
너무 귀엽고 잘생겼다고?
영업을 너무 잘하시는데. 아, 진심이죠?
네.
진짜로 믿거든요, 이러면.
맞습니다.
야, 급식 어머니라니. 아, 만만하나? 아, 죄송합니다. 예.
아, 괜찮습니다.
제가 한 번씩 시청자랑 싸워가지고. 예.
자, 턱 라인, 광대, 그리고 들어간 그림자가 있으면 그림자까지 봅니다.
오.
자, 오른쪽 한번 보고 반대로 왼쪽 한번 볼게요.
얼굴에 굴곡이 아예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얼굴에 그림자는 거의 없는 편이고요.
너무, 예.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나 아니면은 핑크, 코랄 컬러 이렇게 추천해드리는데,
네. 야, 핑크는 너무 그거잖아.
근데 핑크가 너무
이 사람들 일부러 저 웃긴 거 보려고. 난 존잘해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웃기려고 온 게 아닙니다. 잘생겨야 된다니까요. 오렌지로 가주세요. 상큼하고.
오렌지로 갈게요.
예.
이 오렌지 컬러. 피부톤 메이크업부터 들어갈 거예요, 고객님.
오, 메이크업, 예.
네, 메이크업 청담 스타일로.
와, 살면서 처음입니다. 진짜 메이크업이. 맨날 군대에서 위장 크림만 바르다가.
위장크림.
근데 진짜 잘생기셨어요.
아우, 아닙니다. 칭찬 너무 많이 해주시네. 식사는 하셨나요?
갑자기.
아, 배고파가지고.
아,
예.
입술도 진짜 예쁘시다.
아, 감사합니다.
모양이 근데, 위아래 입술 비율이 진짜 좋으시네?
아, 두루치기 중이 아니라, 예, 볼터치. 예.
미도님도 저한테 받으신 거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저도 그 영상 봤거든요.
아,
예. 그 다음 상대가 햄버거인 게 웃기긴 하네. 아. 너무 크게 웃으신, 아.
원래 웃음소리가 큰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아, 뭐가 감사합니다.
아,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박새로이래, 누가.
좀 변했는데?
오늘 중국 부자 포스 지린다고? 아, 오늘 그 컨셉이 아닌데. 이게 지금 이렇게 발라놔가지고 좀 웃길 수도 있는데 끝나면 다르다니까 진짜. 나도 이제 그 메이크업 좀 하고 살도 좀 빼고, 제가 또 이제 긁지 않는 복권이거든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봐도 모르겠지. 머리를 좀 하고 좀 바뀌면 좀 여러분들이 좀 실감이 나실 거예요.
보이나?
외국 아이돌 같은데 지금? 저스틴 비버 없노? 방송인은 낸데 막 디자이너 분만 보이게 하냐? 어? 그건 아니지 임마. 방탄소년단 아이가 이거 떼다 배 터진 소년단이다 우리는 임마. BTS는 건들지 말라 하더라 진짜로. 잘못 걸으면 죽는다. 잘생긴 표정 짓지 말라고. 잘생겨 보이는 것 같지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일어나면 되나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강남 청담점 에코 자댕 오시면 미녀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들께서 예, 열심히 머리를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들. 예. 아이돌 메이크업이래 여러분들. 아이돌 메이크업이고 <laughs> 아니 아이 둘을 키우는 게 아니라 아이돌이라고요. 아이돌. 여러분들 흰색 옷은 어떻습니까? 흰색 색깔 괜찮아? 아 진짜로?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머리색은 곧 빠질 거야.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근데 나 오늘 느낀 게 뭐냐면 나는 좀 어두운 옷을 입지 말래. 아까 다 비교를 해보니까 밝은 옷을 입었을 때가 인물이 좀 더 사는 것 같더라고. 맨날 이제 진짜 좀 푸석푸석하게 다녔잖아 나는 항상. 또 해보니까 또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내가 서울 이사와서 <laughs> 눈썹은 일부러 안 했어. 왠 줄 알아? 여러분들이 눈썹도 해라 눈썹도 해라 했는데 일부러 안 했어. 하면은 존나 웃길 것 같아서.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또 아이돌, 예, 분장이 아닌 요 화장을 하고 이렇게 또 격식에 맞게. 놀랐어. 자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예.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일로와 미친 새끼야. 이영? 어가예. <laughs> 아니 가예 멋있다 하면 멋있다 해도 된다 가예. 기훈이보다 멋있다 해도 안다 가예. 여러분 진짜 좀 음미 좀 할게요. 예, 격식을 좀 차려야 됩니다. 한남동 아이돌답게 격식을 좀 차릴게요 여러분들. 예. 염.
내가 상상 이상으로 이제 잘생겨져가지고 많이 놀란 것 같은데 이게 나의 원래 얼굴이야. 나는 긁지 않는 복권이라고. 딱 긁어보면 이제 다 나와. 아이돌처럼 먹어달라고? 아이돌처럼 어떻게 먹냐? 아이돌이 어떻게 먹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먹지 않나? 밥도 완전 조금 해가지고. 야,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 어릴 때 꿈이 진짜 형사 아니면 가수였는데 내가 아직도 방송 안 하고 있으면 이 모양으로 좀 오디션 보고 하겠지? CF 한번 찍어볼까, 살짝? 여름에 오렌지 주스. 아, 사랑해요. 우와, 뭐 실비김치 없나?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늦게 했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아이돌 분장을, 메이크업을 하고, 아웃백을 먹어봤는데요. 너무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저를 또 이렇게 해주신 미용사분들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그럼 먹방 끝.